구독, 좋아요, 꾹!
안녕하세요, 꿈트입니다. 이케아에 작업을 왔는데 차에서 내려서 돌아와서 계단을 올라오면 이케아 기사 대기실이 있습니다. 열고 들어가서 짠! 왜 불 안 들어와? 불이 들어왔습니다. 띠띠리띠. 아, 짧은 영상일 건데요. 제가 역대로 가본 대기 중에 제일 좋은 것 같아요. 커피포트 있고, 근데 물이 없어. 잡지도 있고요. 좋은 건 샤워, 저희 휴게실에서 많이 하잖아요. 깔끔한 샤워장이 이렇게 있습니다. 이게 진짜 좋은 것 같아요. 새벽착이 많아서 이케아는 와서 씻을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또 이제 이케아가 스웨덴 거였나? 스웨덴풍의 인테리어 이쁘죠? 그리고 여기 보면은 화장실이 있습니다. 불이 안 들어오냐? 아, 자동불이네요. 수도꼭지도 보시면 자동이에요. 제일 신기했던 건 핸드타월이 자동입니다. 아, 저는 작업을 하는 동안 여기서 좀 쉬다가 가겠습니다. 그러면 영상 끝! 아, 에어컨도 있어요. 에어컨 LG 거네요. 9시인데 7시 반착이었는데 아직도 작업을 하네.
구독, 좋아요, 꾹!